가죽나물입니다. 얘가 제일 많이 자랐네요. 다른 건 아직 어린데 요것도 일주일은 안 걸릴 것 같은데. 아, 가죽나물 많이 자랐습니다. 예쁘게 자랐습니다. 많이 자랐어요. 채취해도 됩니다. 아, 색상도 얼마나 예쁜지. 가죽나물 채취 중. 높다. 사다리 타고 올라갔어. <laughs> 가죽나물입니다. 가죽나물 채취해서 지금 정리 중, 손 다듬고 있는 중. 근데 모르는 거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참가죽입니다. 먹을 수 있는 가죽. 이 옆에 있는 거, 이거는 개가죽이라고 먹을 수 없는 것입니다. 근데 재래시장이나 가면 할매들이 이런 거 팔고 있습니다. 가죽나물이라고. 사면 안 됩니다. 그 자리에서 냄새를 맡아보면 정말 구린내가 납니다. 이거는 먹을 수가 없어요. 오늘도 왜 비교하려고 딴 게 아니고 신랑이 모르고 <laughs> 가죽나물인 줄 알고 먹는 건 줄 알고 딴 겁니다. 이런 거는 먹을 수가 없어요. 비교를 하자면 색상이 완전 다릅니다. 요는 참가죽은 색상도 예쁘고 붉은색이 많이 나고 반들반들하는데 게가죽은 약간 다르죠. 비교해 보세요. 여러 사람들 가죽나물 싫어하는 호불호가 생기는 거는 게가죽을 먹고 난 뒤에 싫어하는 겁니다. 참고하세요. 가죽나물 다듬는 중. 가죽나물은 나무에서 따는 거라서 크게 손보는 건 없는데 요 끝부분만 잘라주면 됩니다.
가죽나물은 호불호가 많아요. 싫어하는 사람 정말 싫어하고 저같이 좋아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. <laughs> 우리 친정에서는. 동생들은 다 싫어합니다. 가죽나물은 저 혼자 담다. 저는 장아찌도 담아 먹고 무쳐도 먹고 작년에도 무쳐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몇 달 가지도 않아요. 가죽나물 나무가 많은데 저 혼자 가져가서 저 혼자 담는데도 싫어해서 다른 거는 다 나눠 먹는데 가죽나물은 저희 식구만 먹는데도 얼마 못 가서 다 먹었습니다. 장아찌도 맛있고 무쳐 먹어도 맛있어요. 가죽나물 정말 맛있는데. 가죽나물을 소금물에 절여줍니다. 줄기 부분은 잘 안 절여지니까 소금을 좀 뿌려주고요. 잎쪽은 소금물에 의해서 절여집니다. 30분 있다가 뒤집어주면 바로 절여집니다. 꾸들꾸들해질 때까지 말려줍니다. 고추장 4스푼, 고춧가루 3스푼, 다시물 1컵, 간장 반컵, 물엿 1컵 들어갑니다.
고추장 한 컵 더 넣겠습니다. 총 5스푼 들어갑니다. 다 말렸습니다. 이 정도면 됩니다. 꾸들꾸들하이. 이제 양념장을 발라 볼게요.
가죽나물 고추장 장아찌 완성했습니다. 원래도 맛있을 겁니다. 항상 맛이 있었으니까요. 기대 기대. 몸에 좋은 가죽나물 고추장 장아찌 맛나게 담았습니다. 긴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